간장 양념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아, 제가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이 고추장아찌 간장이고요. 한 하나, 한 세 수저 정도 이렇게, 아, 세 수저 정도 넣고요. 고춧가루 이렇게 한 어, 거의 한 수북헐 정도로 이 정도 한 수저. 그리고 파. 아, 이제 다 만들어졌고요. 아, 고추 장아찌 간장이 없을 때는요. 아, 그냥 우리 아, 진간장, 진간장에다가 아, 그냥 뭐 약간 희석해가지고 짜니까요. 아, 약간 희석해가지고 식초랑 설탕 이렇게 넣어서 취향에 맞게끔 아, 그런 식으로 파 넣고 고춧가루 넣고 아, 그런 식으로 해서 만들어서 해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이제 라면이 다 끓여졌습니다. 간장 소스는 아, 진간장으로 만들어도 되고요. 저희는 양, 양조간장으로 만들어도 되고 진간장으로 만들어도 되고 아, 저, 그 고추 어, 고추장아찌 그게 최고 낫고요. 고추장아찌 간장이 최고 좋고요. 그게 없었을 때는 진간장이나 뭐 양조간장 이렇게 만들어서 예, 취향에 맞게끔 해가지고 아, 드시면 굉장히 맛있습니다. 아, 제가 사리면으로 간장라면, 비빔 간장라면 아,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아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